야, 근데 근육돼지 문 앞에 있다 했다. 오빠야, 노래 불러야 되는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저거다. 저기 있다.
아, 근데 좀.
앞머리 내면 안 돼. 이거는 되긴 한데 괜찮아? 이야. 근데 언니 오면은 뭔가 그 기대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입장을 할 수 있지. 우리 같이 많은 전경을 통과해 왔다고 했잖아, 여울님이. 어? 언니가 인성 전경에서 좀 그 신뢰도가 낮더라고. 짠! 이직 축하합니다. 맛있어, 언니? 우와. 맛있어, 언니? 뜨거워? 응. 오, 진짜.
먹지마, 먹지마. 아이고, 제대로다. 야.
너 발손에 원시인가 보다. 우와.
잠깐만, 나도. 짠.
중국 요리가 신기한가 봐요. 옳지, 딴 데 가자. 어허이, 두리안 가게네요. 근데 왜 들어가는 걸까요? 두리안 구경 중인가 봐요.
삐홍차?
다행히 잘 사왔네요.
삐홍차. 이게. <laughs> 아니, 여기서 알바하셨어요? 짠 한번 할까요? 짠, 짠. 아, 근데 진짜 영롱하다. 아우, 맛있어? 응.
오빠야!
나, 그거 아니야. 내가 할까? 내가 할까? 내가 할까? 아, 어? 뭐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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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너무 좋아. 아니야, 오히려 좋아. 아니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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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니.
견뎌내, 견뎌내야 남자야.
견뎌, 견뎌, 견뎌,
아, 뜨거.
견뎌, 견뎌.
견뎌, 견뎌, 견뎌.
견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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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뜨거. 차.
Hold on, hold on, hold on.
차. 차. 다 벗겼어.
Hold on, hold on.
다 벗겼어.
You can hold on.
차.
야!
차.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게 더 맛있어. 야!
나는 그런 거 싫어해.
싫어하는데.
진짜 가가지고. <laughs> 아, 허리 감싸줘.
아름답다 브로맨스.
얘가 다 결합, 다 결합. 언니 양보할 수 있어?
둘 사랑 응원해줘야지.
어. 야.